안녕하세요. 성장과 기쁨을 함께하는 여왕개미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자본체력입니다. 닥터마빈 지음, RHK 코리아에서 이천이십일 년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은 투자 입문자가 자본을 바르게 이해하고 돈의 흐름을 스스로 읽도록 자본 인사이트를 갖추는 법을 담고 있습니다. 책의 내용 중에서 내 집 마련, 그녀의 말을 들어보자. 그리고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진짜 자산 부분을 낭독합니다. 내 집 마련, 그녀의 말을 들어보자. 집 사는 거 절대 반대하는 남편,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답해요. 이런 질문이 온라인상에 심심찮게 올라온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늘 올라왔다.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다. 그래서 저분 남편을 설득해서 집을 매수했을까? 만약 매수했다면 어땠을까? 만약 매수하지 않았다면? 화성에서 온 분석과 금성에서 온 본능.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은 남녀가 조금씩 다르다. 일반적으로 남자는 부동산 시장을 분석하는 경향이 있다. 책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에서도 남성은 분석하고 솔루션을 제시하는 반면 여성은 실제 필요와 본능을 고려한다고 한다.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 여성이 참여하는 경우가 많이 보인다. 물론 모든 가구에 일반화할 수는 없다. 부동산 시장에는 크게 네 가지 핵심 변수가 있다. 바로 수요, 공급, 금리, 규제다. 거시적인 측면에서 이 변수를 분석하면 부동산 시장의 큰 물줄기를 확인할 수 있다. 그런데 수요, 공급, 금리, 규제 중에서 공급, 금리, 규제는 정부나 국가기관 등 공공의 영역이다. 주택 공급은 민간과 공공이 동시에 추진하지만 재개발과 재건축 등의 인허가를 내주는 곳은 결국 정부기관이다. 따라서 공급은 결국 정부의 영향권에 있다고 볼 수 있다. 금리는 한국은행에서 주관한다. 한국은행은 시중 물가 안정을 위해 통화량을 조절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이 권한 중 하나가 바로 금리 인상 및 인하다. 물론 국내 금리는 미국의 영향을 크게 받는 경향이 있다.
규제는 말 그대로 정부의 부동산 시장 규제를 뜻한다. 주택담보대출 규제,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토지거래 허가제, 임대차 삼 법 등은 부동산 시장의 대표적인 정부 규제책이다. 이렇듯 부동산 시장의 주요 변수 중 세 가지가 정부 공공영역에서 주관한다. 공공이 아닌 민간에서 나타나는 변수는 단 하나, 바로 수요다. 이 수요를 미시적 측면에서 보면 결국 인간의 필요와 본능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집에 대한 인간의 필요와 본능은 대개 남자보다 여자가 더 크게 느낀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한다. 그렇다면 여성이 남성보다 왜 집에 대한 필요를 더 느끼는지와 주로 여성이 주도하는 학군지와 같은 수요는 왜 생겨나는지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자. 그녀가 부동산 투자에 열심인 이유. 이십 대 비혼족 여성인 후배는 서울 중심부의 이십 평대 아파트를 매수했다. 그리고 내가 전에 살던 아파트를 매수하던 매수인도 삼십 대 일 인 가구 여성이었다. 둘 다 이공삼공 세대 여성 일 인 가구였으며 두 사람 모두 아파트를 매수했다. 둘 다 부모의 재정적 지원을 일부 받았다. 그리고 통계청 자료를 통해 그 이유에 대한 답을 어느 정도 찾을 수 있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일 인 가구 성별 주거 점유 형태를 보면 여성 일 인 가구의 주거 형태의 사십이 점 칠 퍼센트가 자가였다. 반면 남성 일 인 가구의 자가 비율은 십팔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다. 자기 집에 사는 비율이 여성이 남성보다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난 것이다. 물론 일 인 가구에는 미혼뿐만 아니라 이혼과 사별 가구도 포함되어 있다. 사실 증빙 자료를 일일이 대지 않아도 보통 여성이 남성보다 내 집 마련에 관심이 많다고 느낀 사람이 많을 것이다. 그렇다면 왜 여성은 내 집을 더 필요로 할까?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다음과 같다. 첫째, 안전의 욕구다. 안전과 안정은 다른 개념이다. 안전은 외부의 환경과 위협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다. 매슬로 욕구의 단계에서도 생리적 욕구와 함께 기본적인 욕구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안전이다. 이 안전에 대한 인식도 남녀는 차이를 드러낸다. 통계청의 이천십팔 년 사회조사 결과를 보면 사회에서 가장 주된 불안 요인으로 남자는 국가 안보를 일 위로 꼽았고 여자는 범죄 발생을 일 위로 들었다. 즉, 여성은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생활 안전에 더 민감하고 남성은 대외적으로 일어나는 국방 안보에 더 민감한 것으로 나타난 것이다. 특히 여성이 처음으로 독립을 하게 되는 대학 시절, 학교 근처 원룸에 살아본 경험이 있는 여성은 원룸 생활에 대한 경험을 통해 안전 욕구가 더욱 커진다. 또한 부모와 함께 아파트에 살다가 분가하여 원룸에 살아본 자녀는 관리, 방범, 안전의 필요성을 경험하며 아파트가 왜 선호되는지 몸소 체험하게 된다. 원룸이 무조건 좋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아파트가 방범에서 안전하다는 뜻이다. 결과적으로 여성은 외부 불안 요소로부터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나만의 집을 필요로 하며 주택보다는 아파트를 선호할 가능성이 높다. 이것은 결혼 시점에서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이기도 한데 결혼을 하지 않더라도 요즘 이십, 삼십 대 비혼 여성들이 아파트를 매수하는 비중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한다. 둘째, 주거 안정성이다. 남녀가 만나 사랑을 하고 결혼을 결심하게 되면 함께 살 집에 대한 고민을 시작한다. 특히 이 세 계획에 대해 남녀가 다른 시각을 보이는데 일반적으로 내 집에 대한 안정성이 확보되면 여성은 임신, 출산 계획에 대해 관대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이 세 계획에 대해 부담을 가질 수 있다.
동물도 마찬가지로 암컷이 새끼를 품으면 수컷이 둥지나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든다. 누군가는 전월세나 자가나 같은 집인데 뭐가 다르냐고 묻지만 옮겨 다니거나 눈치 볼 필요 없는 내 집이 주는 안정성은 다른 이야기다. 실제로 임신 출산 시기에 집에 오래 있는 사람도 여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생물학적으로 임신이 불가능한 남성은 이 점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경우도 많다. 통계 결과에 따르면 집이 없는 부부의 출산율이 집이 있는 부부보다 십 퍼센트 더 낮은 것으로 집계되었다. 안정적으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녀를 키우기가 부담스러운 것이다. 따라서 결혼한 여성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어느 지역에서 둥지를 틀고 자녀를 키울지에 대한 고민이 남편보다 상대적으로 높다고 할 수 있겠다. 마지막은 교육이다. 안정과 안전에 대한 욕구가 충족되면 임신과 출산 이후 자녀 보육 및 교육에 관한 관심사로 넘어간다. 보육기관인 어린이집, 유치원까지는 그런대로 지낸다. 하지만 자녀의 초등학교 입학 전후로 고민이 시작된다. 자녀가 본격적인 교육 시스템으로 진입하는 시기이며 육 년이라는 긴 교육 과정을 위해 한 곳에서 정착해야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주지 이동을 고민한다. 여기서 고려되는 지역이 바로 학군지다. 많은 이들이 학군지를 단순 학원가와 학업 성취도만으로 평가하는데 사실 학군지에 대한 수요는 유해시설이 없는 곳, 면학 분위기 좋은 환경 속에서 비슷한 수준의 아이들과 자라기를 바라는 부모의 니즈가 반영된다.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컨텐츠로 인기를 모은 인터넷 방송인의 딸이 최근 수도권의 한 사립초등학교에 들어간다는 소문이 퍼지자 학부모들이 해당 학교에 항의를 한 사례가 있었다. 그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겠냐마는 부모들의 마음도 이해가 가는 건 어쩔 수 없다.
우리 아이가 행여나 그 아이 집에 놀러 갔다가 방송에 노출되는 건 아닐까 겁나요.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어쩌면 아이가 어떤 이유든 다칠까봐 무서운 부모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마음일 수 있다. 결국 부모 자신의 안전 및 안정의 니즈가 충족되면 자녀의 안전과 안정의 니즈로 옮겨가는데 그게 바로 교육이며 그 결과가 학군지다. 이십 대 미혼 시기에는 안전의 욕구, 삼십 대 신혼 시기에는 주거 안정성, 사십 대 이후 자녀가 성장하면 교육과 학군지, 어쩌면 전 연령대에서 여성이 남성보다 내 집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가지고 내 집 마련에 더 열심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닐까? Safety needs, housing stability, education 각 단어의 앞글자를 따니 she, 그녀가 되었다. 부동산 시장은 수요, 공급, 금리, 규제로 움직이지만 내 집은 결국 그녀가 결정한다고 할 수 있겠다. 그러니 남편들이여, 내 곁에 있는 그녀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시길. 자다가도 떡이 나올 수 있으니 말이다. 부부는 상경여빈이어라. 가장 가까운 사이지만 서로 공경하기를 마치 손님 대하듯이 하면 가정에 편안이 온다는 뜻이다. 평소 존경하는 장인어른께서 결혼 초기에 나에게 당부하신 말씀이다. 집 문제로 부부간 의견 충돌이 있을 때마다 이 말을 떠올리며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해결해 나가길 응원한다. 실제로 반대로 남자가 주도해서 집을 매수하는 경우도 꽤 있다. 그러므로 앞서 이야기한 내용을 일반화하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 남성이 부동산 투자를 못하는 게 아니라 여성이 부동산의 필요를 더 크게 느낀다고 해석해주면 좋겠다. 간혹 아내보다 남편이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며 공부하며 내 집 마련에 적극적인 케이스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재테크에 훌륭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러니 그런 남편, 남자친구를 곁에 두고 있다면 꼭 안아주길 바란다. 컨설팅을 해보니 그런 남성분들은 열에 둘, 셋 정도뿐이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진짜 자산. 자산이란 경제적 가치가 있는 유무형의 재산을 뜻한다. 일반적으로 재산을 뜻하며 많은 이들에게 돈의 축적을 의미한다. 성공적으로 돈을 축적하기 위해 사람들은 각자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한다. 방향도 다르고 전략도 다르다. 어떤 사람은 보수적으로 꾸준히 돈을 모으기만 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공격적으로 투자하며 자산을 증식하기도 한다. 또한 도전과 실패를 거듭하며 조금씩 성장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한 방에 크게 성장하기도 한다. 어떤 게 정답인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이들은 누군가 이것이 정답이다 라고 단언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듯 인생이나 투자에 정답은 없지만 다수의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이 있다. 바로 한방이다. 인생은 한방이 아니다. 인생 한방이다 라는 말을 달고 사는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은 매주 로또를 샀고 급등락하는 테마주에 집착했다. 과연 그는 성공적으로 자산을 증식할 수 있을까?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한방의 상징인 로또를 생각해보자. 개인적으로 로또를 좋아하지 않는데 마음에 패배감을 심어주기 때문이다. 나는 평소 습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터라 사소한 일이라도 자꾸 성공하는 습관을 축적해야 큰 도전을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로또는 실패하는 습관을 길들인다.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잠재의식 속에서 실패하는 습관을 매주 지속적으로 쌓게 한다. 나는 나에게 실패하는 습관을 주고 싶지 않다. 로또뿐만 아니라 테마주는 어떤가? 한 방으로 자산을 늘렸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잃을 가능성이 더 높다. 주식은 기업 재무 건전성이나 산업 현황을 보고 투자해야 하는데 쉽게 한 방으로 수익을 얻으려는 이들은 결국 테마를 쫓게 된다. 그럼에도 한 방에 운 좋게 자산을 불렸으면 그곳을 빠져나와야 하지만 대부분은 그 수익금을 들고 다시 그곳으로 뛰어든다. 어떤 이는 초반에 적은 돈으로 초심자의 행운을 얻어 작은 성공을 거둘지도 모른다. 그러나 자신감이 붙은 순간 더 많은 돈을 투입하게 되고 결국은 큰 실패를 경험할 확률이 높다.
왜 사람들은 이토록 한방을 선호할까? 역전하고 싶기 때문이다. 왜 역전을 하고 싶은가? 뒤처졌기 때문이다. 왜 뒤처졌을까? 남들이 뛸 때 걸었고 남들이 걸을 때 누웠기 때문이다. 자신에게 쉼과 휴식을 주는 것도 좋지만 그 시간 동안 누군가는 앞서 나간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한다. 예를 들어 누군가 열심히 일할 때 반대로 열심히 논 사람이 있다. 또는 누군가가 돈과 시간을 아껴 투자할 때 시간과 돈을 의미 없이 흘려보낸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라 자신이 사용했던 달콤한 시간과 비용에 대해 스스로 책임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대다수는 책임을 회피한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인생 역전, 인생은 한방이다라고 술잔을 부딪히며 말한다. 쉽게 번 돈은 쉽게 나간다. 백억 벌고 퇴사했대. 삼백억 벌고 퇴사했대. 요즘 들어 자주 들려오는 비트코인 퇴사 영웅담이다. 확실히 비트코인은 기회였고 한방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아무리 지금 폭락해도 작년 초에 샀던 사람들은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봤다고. 물론 작년 초부터 현 시점까지 차트에 두 점을 찍고 있는다면 분명 수익 구간이다. 대부분은 여기까지만 생각한다. 과연 그 기간에 샀던 사람들이 모두 수익을 봤을까? 안타깝게도 수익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을 것이다. 우리는 결과만 놓고 쉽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기간 동안 비트코인 시세는 시간 제약 없는 급등락을 반복해왔다. 급락을 직접 경험해본 사람들은 그 공포의 마지노선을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실제로 많지 않다. 이천만 원이 전 재산인 이십 대가 빚을 내서 삼천만 원을 비트코인에 투자했는데 불과 몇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 넘는 급락을 경험하고 손절했다는 글을 본 적이 있다. 그는 손실 비용을 만회하기 위해 빚을 내어 투자했고 결국 더 큰 빚을 져서 부모님께 손을 벌릴 수밖에 없었다고 고백했다.
결국 비트코인으로 이익을 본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공부하며 급등락을 버틴 사람들과 그냥 덮어두고 보지 않은 사람들일 것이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얻은 사람들은 과연 한 방으로 수익을 얻었을까? 아니다. 투자했고 버텨냈던 것이다. 세상에 쉽게 번 돈은 절대 없다. 나는 그들이 그 수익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비트코인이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고는 생각한다. 그러나 비트코인을 한 방으로 보고 도박처럼 투자해서는 안 된다. 그런 사람은 한 방에 벌더라도 결국 한 방에 무너지고 잃게 되어 있다. 실제 주변에서 있었던 일이다. A와 B가 있다. 이들은 같은 동네에 사는 이웃이다. A는 투자에 관심이 많다. 특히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많은 그는 수차례 임장과 이사를 반복하며 자산을 증식한 결과 수년 뒤 그가 원하던 강남의 집을 살 수 있었다. 반면 B는 투자에 큰 관심이 없었다. 딱히 부동산에 관심도 없었기 때문에 그는 계속 그곳에 남아 편히 살았다. 그러던 중 시간이 흘러 B는 강남의 한 아파트에 청약을 넣었다. 그는 높은 경쟁률을 뚫고 청약에 당첨되었고 A와 같이 B도 강남의 집을 갖게 되었다. A와 B는 수년 동안 다른 과정을 밟았지만 결국 강남에서 다시 만나게 됐다. 이 이야기를 몇 명에게 들려주었다. 대부분 B가 성공한 케이스라고 평가하며 인생 역시 한방이라고 대답했다. 심지어 어떤 이는 A를 조롱하기까지 했다. 그렇게 아득바득 살아서 뭐하냐. 그렇게 살아도 결국 결과는 똑같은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청약으로 한방에 강남집을 갖게 된 B가 A보다는 투자 효율성이 더 높다. 그러나 그렇다고 A가 조롱의 대상이 될 이유는 없다. 나는 오히려 A가 향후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다. B는 한 방으로 강남의 집을 가졌지만 A는 한 방이 아니라 단계를 밟으며 투자와 실전 경험을 쌓고 성취했기 때문이다. B는 운이지만 A는 실력이다. B는 부동산에 경험 자산이 없지만 A는 수많은 경험 자산을 가지고 있다.
현 시점의 자산만 본다면 둘은 대등할 수 있지만 적어도 앞으로 부동산을 통한 자산 증식은 경험 자산이 있는 A가 앞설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경험 자산은 결국 자녀 세대까지 이어질 것이다. 자산가는 되기보다 유지하기가 더 어렵다고들 한다. 운이 좋아서 일확천금을 얻었어도 대부분이 그 자산을 끝까지 지켜내지 못한다. 로또에 당첨된 행운의 주인공들이 몇 년 안에 전 재산을 탕진하고 결국 불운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뉴스를 보면 그렇다. 물론 돈 관리를 잘하는 현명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쉽게 들어온 돈인 만큼 쉽게 써버리고 만다. 그들에겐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쓰고 지키고 굴리고 버티는 경험이 없기 때문이다. 경험 자산이 있어야 돈 자산을 지킨다. 자산을 돈과 경험으로 구분해보자. 돈 자산이란 대다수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자산이다. 우리 중 대다수는 돈 자산의 증식을 목표로 삼고 있을 것이다. 반면 경험 자산이란 자신이 직접 부딪히며 경험하고 느낀 자신만의 투자 철학, 방법론이라 할 수 있다. 한방을 외치는 사람들은 경험 자산 따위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하다. 한방이란 말 자체가 결과 지향형이기 때문이다. 결과 지향형 사고방식은 성공과 실패, 승자와 패자를 명확히 구분한다. 그러나 인생이란 게 살다 보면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다. 투자 역시 영원한 성공이나 실패랄 게 없다. 그래서인지 내가 만난 자산가들은 성공과 실패를 쉽게 논하지 않는다. 그들에게 어떻게 자산가가 되었냐고 물으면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말하기도 하지만 공통적으로 운도 크게 따라줬다고 고백한다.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들은 유연한 사고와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도 성공이냐 실패냐를 따지기보다 그 도전 자체를 즐기는 경향이 있다. 그뿐만 아니라 실패한다 해도 그것이 경험 자산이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돈 자산은 성공과 실패에 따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을 수 있다. 한편 경험 자산은 있다가 없는 게 아니라 실패마저도 계속해서 자산으로 쌓이게 된다. 자산가들이 돈 자산은 투자로 수십억 원을 벌었다가 투자로 그 수십억 원을 모두 잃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을 경험 자산으로 만들어서 잃었던 자산을 다시 찾고 더 큰 성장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돈 자산도 중요하지만 결국 진짜 자산은 경험 자산이라고 믿는다. 한 방으로 돈 자산을 채우는 게 아니라 천천히 묵묵히 경험 자산을 쌓아 나가야 한다. 일단 경험 자산이 거목처럼 튼튼히 뿌리를 내리면 당신의 돈 자산은 외풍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설령 흔들려서 거목이 뽑힌다 해도 다시 심고 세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경험 자산이다. 자산가는 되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다. 그리고 지키는 힘은 결국 경험에서 나온다. 한 방이 아니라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더 도전하고 경험하고 얻어가야 한다. 그래야 그게 진짜 자산이 된다. 감사합니다. 여왕개미였습니다.